밥초입니다. 1월 27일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오늘 2월 3일인데, 예, 여기다 적어놨네요. 여기를 수정하면 되겠죠. 2월 3일 밥초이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시장이 너무 여러분들 체감으로는 엄청나게 힘들었을 거예요. 그쵸? 코스피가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예, 또 하락을 하다. 근데 여러분들 코스피 쪽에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별로 안 될 거예요. 예, 코스피 쪽. 코스피가 그냥 주구장창 이렇게. 근데, 시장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들. 시장이, 좀, 이거는 이제 이렇게 만든 거는, 저는 코스닥이 이렇게 좀 하락이 좀 강하게 내려왔다. 이거는, 좀 지금 이렇게 그 정부가, 예, 좀 저 PBR주 쪽으로 value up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만든 것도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그래서, 코스닥 쪽에 편입이 되어 있던 사람들이, 특히나 또 이제 이쪽 그 코스피 쪽에 있는 저 PBR 관련주들이 좀 강하게 올라오면서 기아라든지 현대라든지 LG, 삼성물산 이런 종목들도 이마트도 있고요. 이런 종목들도, 예, 종목들이 좀 강하게 또 상승을 나오다 보니까, 예, 우리나라 시장이 좀 또 이렇게 강하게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게 좀, 여러분들 좀 보셔야 될 게, 외국인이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거의 3.3조, 예, 그쵸? 예, 현물 거의 2조, 예, 1조 4천억. 근데 목요일부터요, 이거를 목요일부터 보니까 엄청난 게 들어왔어요. 목요일부터, 예, 선물이라든지, 예, 목요일부터 해가지고 계속 들어왔다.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이게 지금 목요일부터 제가 알기로 외국인들이 한 선물, 현물 합쳐가지고 한 7조 원 정도가 엄청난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예. 어제 하루만 해도 이렇게, 예, 1조, 현물에서 1조 9천억, 그쵸? 코스피에서. 그 다음에, 예, 코스닥도 같이, 예, 예, 또 선물에서 1조 4천억 정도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예, 이거는 지금 정부에서, 어떤 기업 value 프로그램 정책에 따라 가지고, 예, 좀 이렇게 기관의 물량이 코스닥에서 좀 많이 빠졌었죠, 그동안. 예. 자, 어찌됐든 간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좋아요. 저 PBR주 좋은데, 무조건 저 PBR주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도 어느 정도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을 해야지, 무조건, 예, 무조건 저 PBR주다. 그런 종목을 사가지고는 좀 낭패를 볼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자, 기아차가 이렇게, 여기에서 9만원대, 저도 이걸 들어서 알고 있지만, 대표님이 여기에서 얘기를 아마 계속 분할로 얘기를 했을 거예요. 예, 9만원대부터 해가지고, 9만원 초반부터 해가지고 쭉 이렇게 얘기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원래 여러분들 실적이 엄청나게 좋은 회사예요. 기아가. 뭐 시총이 기아가 현대차를 넘어버렸잖아요. 그쵸? 예, 넘어버렸어요. 근데 실적이 엄청 좋은데 못 갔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이렇게 보면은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자, 이거를 한 뭐 주봉이나 이렇게 보면 그렇게 또 엄청 올라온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예, 자, 이렇게 봐보세요. 그죠? 예, 별로 없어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자, 보시면요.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상승파가 한번 나왔죠. 그쵸? 3년이라는 시간을 지금 횡보를 했어요. 3년. 예, 3년이라는 시간을, 예, 이렇게 횡보를 했다가, 자, 1차 파동, 그쵸? 2차 파동입니다. 요거는 뭐 약간 지그재그일 수도 있지만 제가 크게 보면은 플랫 파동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플랫 파동으로 보면 플랫 파동은 더 훨씬 크다. 예, 기아가 시장의 주도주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방향이 아직은 주도주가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거 보고, 아, 이렇게 보고 플랫 파동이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그렇다고 제가 지금 이 기아를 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시장의 주도주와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올라갈 건지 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고요. 예, 자, 기아가 어차피 실적은 뒷받침해줬고, 예, 그 다음부터 이렇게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그리다 보니까, 예, 이제는 여러분들이, 예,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좀 봐도 괜찮겠다 싶은 거예요. 이제 좀 코스피 쪽에, 강하게 상승 모멘텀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코스닥도 좀 따라가는, 예, 흐름이 나오지 않겠냐, 이런 상황이 보이고요. 예, 뭐, 어찌됐든 간에 그 기아나 현대차는 실적으로 보면 진작에 상승이 나왔어야죠. 예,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예, 그렇게 가지를 못했거든요. 예, 자, 재무 보면은 나쁠 게 없잖아요. 현대차나 기아차나, 그쵸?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예, 수급이라든지 상승 각도라든지, 예, 이런 것들, 또 이렇게 끌어올리는 힘, 이런 것들이, 예, 좀 그냥 일반 장에서 나오는 그림이 아니에요. 이 그림은, 예, 분명히 좀 상승장에서 나오는 그림들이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보세요. 자, 기아, 현대차, LG, 그죠? 삼성물산 올라가는 거 보세요. KB금융, 이런 종목들이 가벼운 종목이 아니잖아요. KB금융이 8%가 올라왔어요. 8%가. 예. 이렇게 단기에, 여러분, 단기에 단 며칠 만에, 예, 이렇게 올라와. 그렇다고 이거를 여러분들 지금 와서, 예, 쫓아간다, 그건 아닐 거라고 보고요. 자, 뭐 어찌됐든 간에 보유자, 지금 이 정도라면 보유자의 영역, 물론 또 이렇게 어느 정도 눌림에서 들어가면 모르겠지만, 예, 시장은 돈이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에 저는 중점을 두고 있거든요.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이런 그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 주도주 쪽에 자동차 쪽을 좀 잘 보시면, 만약에 기아나 현대차에서 끌고 올라간다면 자동차 부품 쪽이라든지 그런 서비스 쪽을 여러분들이 좀 챙겨 보셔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분명히, 예, 자동차 쪽에서 주도주가 나올 수도 있다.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 반도체가 뭐 막 우리 솔직히 외국 뭐 보면, 제가 지금 미국은 별 얘기 안 했죠. 예, 자, 뭐 엔비디아나 보면은 반도체 엄청 잘 가잖아요. 그쵸? 예, 뭐 인텔도 마찬가지고 또 뭐 이런 것 종목들 보면 너무 잘 가요. 예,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예, 지수도 좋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은 좀 반짝이었잖아요. 그쵸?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장의 주도주가 SK 하이닉스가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근데 그거에 미치지는 못했어요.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예, 23만원 이 정도를 돌파를 하면서, 근데 왜 제가 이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 구간입니다. 이 박스 구간을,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지금 이게 예전에 삼성전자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얘기를 했던 거고, 시장이 또 반도체 쪽으로 많이 기울고 있고, 엔비디아가 저렇게 올라가고 HBM이라든지 이런 쪽, SK 하이닉스가 상당히 좋은데 왜 이렇게 힘이 나타나지 않느냐, 이게 궁금했던 거거든요. 분명히 올라가야 될 차트인데, 예전에 여러분들이 이 삼성전자를 한번 보시면, 자, 삼성전자를 언제 보시면, 제가 예전에 이때예요, 이때. 예, 이때입니다. 제가. 예, 이때 이 삼성전자가 박스권을 이렇게 유지를 하다가, 예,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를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돌파가 이제 나온 거예요. 지금 제가 본 거는 이 정도거든요. 자, 여기가 지금 SK 하이닉스예요. 지금 현재 이 옛날에 박스권이 이 구간이고, 최근에 14만원대 돌파했다가 지금 이런 구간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SK 하이닉스가 지금 현재. 근데 이게 이렇게 갈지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돈이 많이 들어오긴 했었어요. 예, 들어오긴 했는데 보내야 될 때 못 보내면 좀 안타깝긴 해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누가 예상을 했겠어요. 그쵸? 예, 그 전에 이미 올라왔었는데, 이렇게까지 올라왔었는데. 근데 또 여기에서 파동을 다시 한번 일으켜 줬거든요. 각도가 완전 다르죠. 제가 예상을 했건데 SK 하이닉스가 그랬던 거거든요. 예, 아직은 몰라요, 여러분들. 예, 뭐 이 구간으로 어떻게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예, 뭐 이쪽에 자금이 돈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뭐 모르겠지만, 예, 한번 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반도체는 끝나진 않았습니다. 예, 뭐 끝나지는 않았으니까 제가 봤을 땐 그렇고요. 지금 뭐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뭐 개인 투자자들이 뭐 코스닥 쪽에 많이 들고 있잖아요. 코스닥 쪽에. 그래서 아마 최근에 하락이 올해 들어서 하락이 나오면서 적어도 15에서 20% 이상은 하락이 나왔을 거예요. 많게는 30% 이상 하락이 나왔고요. 예, 아마 여러분들 계좌들이 많이 녹았을 거예요. 예, 많이 녹았을 건데, 뭐 어차피 뭐 제가 얘기했지만 뭐 항상 우리나라 시장은요, 코스닥을 먼저 보내는 경우를 제가 거의 못 봤어요. 예, 거의 뭐 하루하루를 뭐 따져보면 물론 코스피가 하락하고 뭐 이런 건 혼조세가 나타난다든지 그런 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전반적으로 큰 그림을 보면 항상 코스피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코스닥이 갔어요. 그쵸?
자, 근데 어찌 됐든 간에 뭐 저는 앞으로의 시장은 코스피가 가고, 예, 코스닥도 같이 따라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뭐 얘기를 해보는데, 제가 이 어제 이걸 좀, 어제가 아니고요. 예, 이게 이제 26거래일이잖아요. 이게 이제 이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요 선이 후행 스팬입니다, 여러분들. 후행 스팬 하얀색 선 보이죠? 이게 이렇게 딱 끌어올리는 걸 보고, 아, 여기에서 바닥이 좀 나오겠구나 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후행 스팬 여기서. 예. 물론 여기서 이게 여러분들 이제 요놈이 이 캔들을 터치를 이런 식으로 해주고 올라타야 강하게 이제 상승장으로 바뀌거든요. 예, 그게 아직 시간이 조금 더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조금 더 시간이 있어야 돼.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제가 이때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약 한 2주 정도는 조금 기다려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이 종목, 뭐, 지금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뭐 워낙에 많이 빠졌잖아요. 예, 저는 솔직히 이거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RSI가 예, 이렇게 물에 빠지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면 아마 좀 꽝 이렇게 좀 강하게 좀 실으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예, 좀 이렇게 강하게 좀 빠졌으면 좋았을 텐데, 예, 물론 그랬으면 더 힘들었겠죠. 예, 그랬으면 아마 비중을 상당히 많이 실었을 텐데, 아직은 좀 아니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또 반등이 또 나오더라고요. 자, 어찌됐든 간에 코스피가 좀 강하게 올라와 줬습니다. 뭐 여러분들 뭐 시가총액 상위주를 보면, 예, 뭐 코스피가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보시면 뭐 기아가 12%, 뭐 안 올라올 수가 없잖아요. 그쵸? 이렇게 올라왔는데, 그죠? 예, 뭐 상위 1, 2, 3, 4, 뭐 10위까지만 해도 뭐 이렇게 12%, 9% 이렇게 올라오고 뭐 이랬는데, 예, 지수가 안 올라올 수가 없잖아요. 그쵸? 예, 뭐 어찌됐든 간에 거의 다, 예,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면 지금 다 대기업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다 대기업. 이게 이제 저는 막 그랬어요. 아, 이 정부가 뭐 저 PBR주 명분이 그렇다고 하지만 대기업들 살리려고 이러는 거 아니냐. 살린다기보다 대기업들 밀어주려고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 초창기에는. 예. 뭐 근데 올라가는 게 저 PBR이라고 저기 하지만은 명분은 그렇죠. 명분은. 근데 이제 뭐 우리나라 주식 시장의 어떤 value up을 위해서 뭐 이렇다라고 얘기, 좋아요. 뭐 저는 그렇다고 하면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앞으로의 주식시장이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한번 조금 더 뭐 이제 공매도 쪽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뭐 이게 갖춰지지 않으면, 예, 공매도는 금지는 계속 이어진다. 근데 뭐 솔직히 시장 조성자는 공매도 지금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정말 꼴보기 싫은, 예, 신한투자입니다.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뭐 시장은 계속 오르고 내리고 해요. 반복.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이 시장을 보시면 코스닥 한번 더 볼게요. 자, 코스닥을 보면 1년에요. 한 적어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이런 하락이 나와요. 여기도 나왔죠? 여기도 나왔죠? 여기도 나왔죠? 그죠? 한번 나왔죠. 이렇게. 근데 작년에는 나온 게 없어요. 그죠? 예, 작년에 나온 게 없습니다. 이때 많이 하락을 했으니까. 이때는 솔직히 엄청난 하락이었죠. 뭐, 어떻게 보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그런 영향들이 워낙에 많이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조정을 봐야 되는 건 맞는데, 예, 이런 흐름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지 않겠냐. 예, 뭐, 요렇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내려온 게 거의 한 뭐 20%, 거의 뭐 이 정도 수준으로 내려와요. 근데 이거는 별거 없잖아요. 별거 뭐 한 뭐 10% 정도 내려왔으니까. 예, 근데 올라가야 될 타이밍에 내려온 게 좀 아쉬운 거예요, 솔직히. 그쵸? 올라가야 될 타이밍에, 예, 좀 차트들을 잘 그렸다 했는데, 이거는, 예, 정부가 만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 계좌가 어느 정도 좀 많이 녹았을 거예요. 코스피를 갖고 있는 대형주를 갖고. 근데 솔직히 개인 투자자들이 대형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뭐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빼고는, 예, 뭐 여러분들이 뭐 KB금융을, 예, 변동성이 별로 없는 그런 종목을 들고 있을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KB금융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그쵸? 예, 변동성이 이렇게 별로 없는데, 예, 이거를 갖고 있다. 예, 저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예, 그거는 정말 돈이 자금이 많으신 분들이 그 한해서 그런 거고요. 자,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좀 이런 시장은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자, 또 해외 다우지수 한번, 다우지수는 <laughs> 예, 나스닥, 예, 여러분들 <laughs> 엄청 올라갔죠. 예, 또 이렇게 엄청 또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요. 예, 나스닥 이게 실적의 영향이에요. 실적의 영향. 실적이 이렇게 좋아져 가지고, 예, 뭐 지금 미국은 지금 고용이, 예, 비농업 부분 고용이 전월보다 3만 5천 명이, 아, 죄송합니다. 35만 3천 명이 증가를 했대요. 이거는 <laughs> 거의 뭐 블록버스터급이래요. 예, 시장 전문가들이 예상을 했는데, 그래, 이걸로 인해 그러니까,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문가들이 집계한 게 18만 5천 명인데 거의 2배 가까이, 예, 그쵸.
그러다 보니까 3월 금리가 20%, 3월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20%, 예, 20%까지 떨어졌대요. 예, 20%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뭐 어차피 뭐 연준에서 뭐 얘기했잖아요. 3월에는 아마 금리 인하가 없을 거다. 동결, 예, 예, 그때 될 거고, 예, 5월에 첫 금리 인하 가능성도 90%였는데 이걸로 인해 가지고 70%까지 떨어졌다고 얘기를 해요. 뭐 솔직히 좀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계속 해왔잖아요. 뭐 일본도 이렇게 올라가고 신고가를 하고 니케이도 막 올라가고 대만도 올라가고 막 그러고 있는데, 예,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와 상해 이렇게 중국이죠. 중국이 이렇게 중국, 우리나라하고 중국만 이렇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다 보니까, 예, 그렇지만 결국은 어느 정도는 따라갈 거다라고 저는 계속 생각을 해왔던 거고, 예, 이게 왜냐면 그 시장이 여러분들 돈이 뭐 우리나라 시장은요 정말 적어요. 저번에 엔비디아가 우리나라 코스피인가 코스닥인가 우리나라 전체 시총을 넘어섰다는 뉴스를 한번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겠지만은 좀 살짝만 건드려도, 예, 진폭이 상당히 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미국 어느 엔비디아를 움직이는 자금만 들어와도 우리나라는 엄청난 급등, 예, 뭐 다른, 예, 이런, 그러니까 자금이 미국에 상당한 일부만 들어와도 뭐 10분의 1, 10분의 1도 크죠. 예, 한 100분의 1, 예, 100분의 1만 들어와도 우리나라 증시는, 예, 상당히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최근에 3일 목요일부터 그러니까 이틀 동안에 7조 선물 현물 합쳐가지고 7조가 들어왔으니까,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강하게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는, 예, 엄청난 거죠, 여러분들. 엄청난 거예요. 예, 그만큼 우리나라가 예, 살짝만 건드려도 오르고 내리고 이 변동성이 강하다라는 거죠. 예. 자, 이 코스피는, 예, 이거를 좀 눈치를 챘어야 됐는데, 코스피는 이 RSI가 살짝 빠졌죠, 여러분들. 살짝 빠졌어요. 예, 저점을 좀 확인을 했어야 됐는데, 예, 이 RSI도 물에 살짝 길게 빠지는 것보다 살짝 빠지는 게 힘이 좋습니다. 예, 이것도 여러분들, 아, 이때 좀 체크를 한번 했어야 됐는데, 예, 보시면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캔들을 예, 이렇게 예, 터치했죠. 그만큼 이제 더 강하게 안 내려오면 이제 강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시장을 조금 같이 예, 좀 이런 뭐 이게 어차피 똑같은 그림인데 요거 이렇게 지표로 보는 거랑 요거 캔들로 보는 거랑 조금 달라 보일 수도 있어요. 예, 쌍바닥도 훨씬 더 잘 보이고요. 여기 보면 쌍바닥 잘 보이죠. 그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예, 이 구간. 예, 그쵸. 26거래일 뒤에 나타나다 보니까, 예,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여기잖아요, 여기. 26거래일. 예, 그러다 보니까 쌍바닥이 훨씬 잘 나타나요. 예. 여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를 쌍바닥으로 여러분들 쉽게 눈에 들어오나요? 이 구간에서 쌍바닥이 안 들어오죠. 캔들만 보면. 근데 여기서는 쌍바닥을 나타내 줬잖아요. 그쵸? 예, 이런 것들을 보시면 아, 이게 쌍바닥이고 고점에서도 쌍봉이 잘 나타나고 이런 것들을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후행 스팬은 하나 설치해 가지고 다른 건 뭐 안 넣어놔도 돼요. 예, 후행 스팬 하나 놓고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제가 여러분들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 PBR 관련주 무조건 저 PBR이라고 해가지고, 왜냐면 코스피가 좀 이제 보세요. 이제 제가 일부러 RSI를 넣어놨는데, 자, RSI 여기를 제가 조금만 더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자, 과열이 80, 그죠? 아직 80을 도달을 안 했죠? 70, 70, 70입니다. 자, 70. 자, 70이 이렇게 과열이 이렇게 들어오면요, 여기가 얼마 안 남았죠. 예, 여기가 이렇게 올라와서 만약에 올라온다면, 근데 이렇게 지수가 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수가 한번 이렇게 과열을 해가지고 아주 강하게 올라온 적은 계속 유지를 한 적은 별로 없어요. 자, 제가 계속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예, 70으로 올라와도 그렇게 오랫동안 버티지는 않고, 예, 살짝 어느 정도 있다가 그 다음 또 조정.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예전에 뭐 이때는 상승장이 상당히 강했을 때는, 예, 이런 부분, 이때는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이 됐지만은, 예, 최근에는 뭐 지금 물론 돈이 좀 들어오긴 했어요. 들어오긴 했지만, 예, 자, 여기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지만 만약에 저는 이제 이쪽보다는 코스피 쪽보다는, 예, 코스닥 쪽에 조금 더, 예, 좀 방향성을 잡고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뭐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제 또 그리고 뭐 저희 또 다음 주에 명절이 있잖아요. 명절. 그쵸? 5, 6, 7, 8 이렇게 열리는데 4거래일 열리는데 또 명절 전에는 항상 좀 이렇게 자금이 빠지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 모르겠어요. 또 그걸 또 뭐 세력들이 노리고 예, 끌어올릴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예, 뭐 어찌됐든 간에 항상 그래왔으니 좀 보수적으로 다음 주에는 좀 접근하는 방법도 괜찮아 보이고, 다다음 주 월요일까지 휴무잖아요. 대체 휴일이어가지고 휴무다 보니까, 예, 뭐 그래도 올라올 여력은 충분히, 그래도 뭐 솔직히 800은 여기 이때 지지를 좀 해주길 바랬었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여기까지 안 내려온 게 천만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자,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자, 명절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대부분 명절 선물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갑니다. 뭐 과일도 월요일이 마지막 배송이고요. 예, 과일도 월요일이 마지막 배송이고, 굴비도 월요일이 마지막 배송입니다. 예, 굴비도 월요일이 마지막 배송이고, 예, 그 다음에 한라봉은 이제 마감했어요. 제주도에서 월요일날 결항을 예상을 하더라고요. 예, 물건 나오는 게. 예, 김호곤 이 프리미엄 침향단은 6일까지, 오전 6일까지, 5일이라고 했는데 6일까지 받습니다. 6일 오전까지만, 예, 이렇게 받고요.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명절 이후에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한우는 또 가능해요. 7일까지, 7일 오전까지 가능해요. 이쪽에 있는 한우. 예, 근데 이제 그 한우 이쪽 아래쪽 1등급은 이제 마감을 했고, 이쪽 위에 있는 것만, 예, 가능하고요. 네, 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예, 올해 설 명절 때도 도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예, 자, 여러분들 성투하시고 저는, 예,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